하고 있습니다. 윤민수 편 준우승자 유케이, 그리고 김범수 편 준우승자 철민, 조성모 편 우승자 성현, 그리고 이 전체를 프로듀서하고 앨범을 제작한 주영훈 씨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요, 많은 분들이 앞서서 짧게 짧게 듣고 나서 기대가 굉장히 크세요. 그래서 먼저 이제 라이브 띄워드릴 텐데 술이야를 먼저 들을 거예요.
예.
예, 유케이의 술이야. 그러니까 이제 모창으로, 그죠?
네.
사실 음반 내기 전에 이 유케이 군이 성대가 굉장히 안 좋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유케이 군이 저 이제 윤민수 모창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더 하다가는 목소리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래 그러는 게 좋겠다.
아.
하지만 혹시 음반을 내고 활동하게 되면 가는 곳마다 시킬 거다.
음.
가는 방송마다 시킬 거다. 오히려 니네 노래보다 그걸 더 부를 거다.
어떡해. 음.
어쩔 수 없다.
아.
포기해라. <laughs> 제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네. 그렇군요. 아, 진짜 목 관리하는 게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
<laughs> 이미 끝났어요 지금.
아니, 예전에 작곡만 하실 때는 이렇게까지 목을 안 쓰셨을 텐데 그냥 가이드만 불러주시고 그랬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땐 비교적 맑았죠.
그러면 앞으로 이 사람이랑 같이 서보고 싶다, 혹은 내 노래를, 내가 만든 노래를 뭐 유승우 군 외에 다른 누군가가 뭐 여자도 좋고 어떤 보컬이 좀 불러주면 좋겠다.
네. 요새 시크릿이 좋던데.
그렇군요.
<laughs>
아, 시크릿.
사심인가요?
네.
그 사실 걸그룹이 탐나죠. 근데 시크릿 멤버 중에서 특히 어떤 보컬을?
근데 저는 전효성 씨가 너무 개인적으로 팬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정말 도발적이고 섹시하고 그렇거든요.
아니, 목소리가 좋은 거예요. 뭐
아니, 목소리가 좋은 거죠.
그럼요.
아,
지금 이 유케이 군이 만들어 놓은 노래 중에 남자 아이돌 그룹이 부르면 정말 좋을 노래가 한 곡 있어요.
네. 그래요.
예.
그러니까 6명이나 7명 팀으로 된.
예, 혹시 이 방송 듣는 제작자 있으면 저희 연락 주시면 바로 좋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곡이 이미 나와 있다고 하니까, 예, 급한 제작자는 꼭 연락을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원래 급하게 작업한 곡들이 히트가 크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네, 유케이 씨의 모창 술이야 들어볼게요. 박수로 청합니다.
슬픔이 차올라서 한 잔을 채우다가 떠난 그대가 미워서 나 한참을 흉보다가 나 어느새 그대 말투 내가 하죠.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 이젠 난 남이야, 정말 남이야. 널 잃고 이렇게 우리 영영 이제 우리 둘은 남이야. 슬픔이 차올라서 또 한 잔을 채우다가 떠난 그대가 미워서 나 한참을 흉보다가 또다시 어느새 그대 말투 또 내가 하죠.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 이젠 난 남이야, 정말 남이야. 널 잃고 이렇게 우리 영영 이제 우리 둘은 술 마시면 취하고 나 한 얘기를 또 하고 이젠 너 남인 줄도 모르고 너 하나 기다렸어. Yeah. 널 잃고 이렇게 남이야, 우린 영영 이제 why you so rude? 정말 영영 Say why 남이야. 저물어가는 오늘도 술이야.
와.
아, 이러니 목이 안 가겠냐고요.
이거 뭐 심폐소생술을 해야 되겠네. 석션하고 심폐소.
정말
정말 대단, 진짜 윤민수 편 준우승자 유케이의 술이야를 여러분이 라이브로 들으셨습니다. 진짜 정말,
그거 저기 가슴하는 거 잠깐 해봐요.
진짜 최고였어요. 최고.
거기만 다시 해봐요.
보는 사람도 목이 아파요.
듣는데 목이 아파요.
진짜 대단하십니다. 진짜 박수가 절로 나와요. 아니, 원래 이 노래 끝나면 해운대, 해운대 이것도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예, 감사합니다.
해운대.
<laughs> 와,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전체를 또 다 이렇게 들어보는 거 저 처음이거든요.
예, 예.
부분 부분 몇 소절씩은 이제 여러 명과 섞어서 들었는데, 진짜 땀나요. 제가 막 노래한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예, 술이야 잘 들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어서 노래할 철민 씨, 김범수 편.
네.